하요하요 하요하요 유우양입니다. 오늘은 등대에서 로그를 잡지 않고 로그 캠프를 파밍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이 파밍 방법을 알려면 등대를 좀 잘 아셔야겠죠? 지도를 보는 방법? 본인이 어디에서 스폰했는지를 알아야 파밍도 갈 거 아니에요. 그쵸? 등대에서 로그 캠프는 여기인데 스폰 장소는 이렇게 있죠? 요 스폰 장소는 제 영상 스폰 킬 피하는 방법 등대편 요 영상에 설명이 돼 있으니까 본인이 어디에 스폰했느냐에 따라서 거기로 찾아가시면 돼요. 로그 캠프로. 제 유튜브 영상 보시면 요 지도 가이드라는 영상들이 있습니다. 각 맵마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지도에 대한 가이드 영상들이 있는데, 요 지도 가이드에서 제가 보통 이제 알려주는 것 중 하나가 스폰 장소거든요. 스폰 장소는 꼭 익히시는 게 타르코프에서 가장 중요한 상식 같은 지식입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딱 맵에 들어왔는데 지도를 볼 거 아니에요. 근데 내가 어디서 스폰한지도 몰라. 그럼 어떻게 찾아가요? 그죠? 스폰 장소가 어딘지 그 정도는 바로 스폰하자마자 알 수 있게끔 좀 영상을 보시는 게 좋아요. 보통 이제 별장이랑 김장통 뭐 이런 식으로 영상을 제가 하나씩 올렸는데, 요 영상들이 다 유용하긴 한데 이제 하나만으로 모든 그 무한 함무 파밍을 하기에는 조금 부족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같은 루트, 같은 파밍 하는 것도 좋긴 한데 그렇게만 하기에는 뭔가 스폰 장소마다 효율이 좋은 파밍 방법이 있고 그러기 때문에 매번 효율이 안 좋은데도 그 방식으로 파밍하면 되게 효율이 안 좋잖아요. 그래서 아, 여기 스폰하면 여기 파밍하면 효율이 좋다 뭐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저한테는 인터체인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터체인지에서 그 파밍하는 루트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 올리 쪽에서 스폰하면 올리 파밍하고, 고샨 쪽에서 스폰하면 고샨 쪽 파밍하고, 뭐 이데아 쪽 스폰하면 이데아 쪽 먹다가 뭐 딴 데로 가고, 뭐 이런 식으로 전자상가 스폰하면 전자상가 스폰 뛰고, 이런 식으로 각 그 스폰 장소별로 효율이 좋은 스폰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등대에서 할 수 있는 모든 파밍 방법을 다 익히시면 어디에서 스폰하든, 로그들 살아있네요 지금. 어디서 스폰을 하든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방금 저희 저기로 들어오시면 돼요. 저쪽으로 들어오시면 지뢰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그리고 일로 들어오시면 로그한테 공격당할 수 있으니까 방금 제가 나온, 들어온 저기 사이로 컨테이너로 들어오시면 되고, 여기 이 박스에 일단 고가품이 하나 나오는데 지금 죽는 소리 났어요. 얘가 죽었나? 아닌데 살아있는데? 뭐 가슴 맞았나? 누가 쏘고 있나봐요. 앞에 로그 잡고 누가 푸시 넣었어요. 이런 식으로 로그 잡하러 오는 애들 있으니까 로그 잡하러 오는 애들 죽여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망치 위 체크. 지금 저거 파밍하면 안 돼. 로그 지금 심기 불편해하고 있어요. 로그 심기 불편하니까 혹시 어그로 저한테 끌릴 수 있으니까 저거 파밍 이따 할 거예요. 그 다음 요 위에 요 위에 고가품 나오는데 안 뜬 거고, 그 다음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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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관총 scav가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도 중요한데 죽어있죠? 지금 이 층이 죽어있어요. 원래 이제 살아있는 경우도 있으니까 살아있는 경우를 기준으로 얘기해 드릴게요. 여기 깨진 박스 여기도 확인하시고, 그리고 여기 여기 이런 데도 파밍하시고, 이렇게 생긴 거는 에르고가 인체공학 이 이상인 거 주우시면 탄생비 만원 될 거예요. 삼이면 확실히 비싸고, 여기 여기 프로킬 같은 거 나오고, 어, 탄창 안 주웠네. 응? 탄창 주웠구나. 여기 있구나.
그 다음에 여기, 여기 틈 있죠? 요 사이로 들어가시면 되고, 절로 들어가시면 저 기관총한테 어그로 끌려가지고 지금 죽어 있지만 어그로 끌려서 공격당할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파츠들 소음기하고 조준경, 그 다음에 이거 소음기, 조준경, 그 다음 탄창 중에서 육십팔 탄창 뭐 이런 식으로 챙기시면 되고, 레이저 사이트, 그리고 저기 사, 어, 로그 살아있는데? 쟤 뭐하고 있지 저기서? 여기 깨방, 그 다음에 여기 위 총알, 음식, 그 다음에 여기 깨박 이렇게고, 그 다음에 다시 안으로 들어갈게요. 여기 깨박들이 비싼 게 잘 나와서 먼저 제일 먼저 먹으러 와야 되는 곳이에요. 비에스탄, 요 깨박들이 비싼 게 나오는, 고가품이 나오는 곳이라서 먹으러 와야 되고, 아무튼 어그로는 안 끌린 것 같아요. 다행히. 누가 와서 심기를 불편하게 했는데 다행히 저한테 어그로는 안 끌린 것 같고, 레이더들이 뭐 bandit, 뭐 scav 뭐 이런 대사 뱉으면 저희가 어그로가 끌렸다는 소리거든요. 이따 저기 건물 들어갈 거니까 들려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 털고, 예전에 여기에서도 막 되게 비싼 게 잘 나왔거든요. 근데 여기서 뭔가 요새 최근에 뭐 맛있는 게 안 나오네요. 그래서 제일 계속 그 집중해야 되는 게 뭐냐면 로그들이 죽어 있는지를 체크해야 돼요. 왜냐면 로그가 죽어 있으면 바위 저격이 있다거나 그런 식으로 위험하다는 거니까 얘네들이 살아있어야 오히려 안심인 거예요, 우리한테는. 로그들이 살아있을수록 더 안전하다는 뜻. 지뢰 터지는 소리 같고, 한 번 더 터졌고 죽은 것 같고, 그다음 연막 같은 거는 수류탄 같은 거는 힘 올리기 위해서 던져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요 중앙 쪽에 레-, 로그들은 그 순찰조는 위험하거든요. 그래도 웬만하면 저쪽으로 안 가시는 게 좋아요. 자, 이제 여기 안에는 파밍이 끝났어요. 원래 깨막에서 뭐가 맛있는 게 하나 정도 나와야 되는데 너무 맛없게 파밍 됐고, 이번 판은 파밍이 좀 망했어요. 별로. 그리고 체크포인트 탈출구가 없죠? 그러면 이제 택시 탈출을 하면 좋고, 근데 여기 안에 이 창 쪽에 맛있는 거 먹으려면 택시 탈출을 못하기 때문에 그냥 체크포인트가 없으면 택시 타고 나가는 것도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이 창 파밍 포기하고 탈출하고 너무 멀. 그래서 사람 파밍하고 아까 잡았던 피엠씨 이러고 이제 택시 탈출을 할게요. 원래는 이 창을 먹는데 이 창을 먹기에는 출구가 너무 머네요. 앞에 사람 scav, user scav 이거 잡아야 돼요.
А вот тут друган мой бывал точно.
User scav 죽여야 돼요. 이백팔십육 점인 거 보면 뭔가 먹고 왔네요. 주위에 친구 있을 수 있으니까 파밍하면서 계속 사프를 해야 되고, 피엠씨 잡았나 보네. 그리고 여기 밑으로 기어서 이동 안 돼서 여기 위에 밟고 넘어가야 돼요. 요렇게. 자, 이 창 파밍 방법은 여기 깨박, 그 다음 여기 보시고 없죠? 그러면 이제 안으로 들어가는데, 안으로 들어가면 이제 로그들한테 적이 되는 거예요. 어그로 끌렸어요.
I saw a bear in this area. I saw a bear in this area.
그래서 여기서 총알 줍고 비피, 비티, 비에스 이런 식으로 주우시면 되고, 비티에스피, 그 다음에 여기 위에 비행기 오면 오히려 좋은 게 뭐냐면 이 캐브들이 저기로 어그로가 끌려요. 그래서 내 쪽으로 안 와요. 그래서 비오 뭐지? 비행기 오면 나이스한 거고요. 아줌마한테 팔면 구천 원이라서 사실상 만 원. 이거 십만 원. 이거 칠만 원. 이거 십만 원. 그리고 여기, 여기랑 그 다음 여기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가 제일 비싼 템 나오는 곳들이에요. 어? 탱배. 저에게 뮬이 있죠? <laughs> 뮬이 있기 때문에 가져가도 되고. 그러면 여기는 이제 파밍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파밍 끝났는데 문제는 이제 여러분들이 아니 이호님 근데 어떡할 거냐, 이거 탈출 어떡할 거냐, 저쪽에서는 기관총이 여기를 쏠 테고 위에 로그들 있고 드론은 왔는데 어떻게 나가냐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죠. 그래서 그림을 조금 그려드릴게요. 지금 로그잡이라고 하는 것들이 로그를 잡는 파밍 방법인데 그 로그들이 되게 사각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밖에 못 쏴요. 그래서 로그를 이렇게 죽이는 거예요. 지금 방식이. 여기서 얘를 잡고 방금 저한테 죽은 애가 이렇게 죽었죠. 그 다음에 여기서 얘를 죽이고 요걸 하려다가 저한테 방금 죽은 거예요. 사각에서 쏘기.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를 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얘를 잡고 얘를 잡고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로그들의 시야는 이렇게 보던가 그럴 거예요.
얘는 시야가 넓을 거예요, 아마. 이런 식으로. 얘도 이쪽 보고 있고, 기차길 쪽. 여기도 이런 식으로 보고 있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보고 있고. 그래서 얘네들이 이런 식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멀리서 죽이거나 아니면 사각에서 죽이거든요, 로그를 잡을 때. 그래서 지금 보면 로그가 이렇게 까만 선 칠해놓은 루트란 말이에요. 이렇게 나가면 공격을 못해요. 그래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기차에 가면 기차에서 파밍할 수 있는 거예요. 물론 기차에서 공격을 할 수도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근데 좀 안전하게 잘 그 엄폐를 끼면서 이동하면 안 맞을 수 있거든요. 요 기차역을 이쪽에서 쏴요. 그러니까 조심을 해야 돼. 그리고 택시를 갈 수가 없는 게 이렇게 쏘고, 택시도 위험하고. 그래서 기차역에서 이렇게 뺑 돌아서 기차를 파밍하는데, 대신에 여기에 유-, 로그가 있으니까 죽이거나 아니면 조심하거나 그렇게 해야 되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나갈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서 총소리가 나는 거 보니까 여기가 지금 죽은 것 같아요. 지금 요 지역이 지금 총소리가 계속 나거든요. 죽, 죽은 것 같아요. 그 걔네들한테. 그리고 앞에 지금 누구 붙었고요. 제 갖고, 그리고 우리는 이제 계획대로 로그를 잡지 않고 파밍하는 방법이니까, 로그를 못 잡는 수준이라는 강의 내용이니까 요대로 뮤를 꽂고, 너무 무거우니까 계속 진행하도록 할게요. 얘기, 얘기한 대로. 그래서 여기서 뭐야, 왜 이렇게 뚠뚠인가 했더니 유캐브가 저걸 먹었구나. 아니 세상에, 어그로를 좀 핑퐁해 주기를 바랬는데 어그로가 더 끌렸는데? 아니 어그로를 멀리 퍼트려달라고 했더니 바로 코앞에다 어그로를 끌어버려? 앞에 한 명 또 오네요.
쟤 어디 갔지? 자, 기차가 왔네요. 근데 기차 탈출해야 되는데 지금 쟤 때문에 애매해졌어요. 지금 상황이. 음, 쟤 때문이 아니라 airdrop 때문이기도 한데 애매해졌는데 기차 빵빵 거렸잖아요. 기차 빵빵. 토행 너무 느려. 뒤에서 총을 쏘면 안 되는데. 스태미나 안 차나? 안 차네. 탱크 배터리 칸장비 나오냐고요? 칸장비는 나오죠. 무성비가 안 나오지. 탱크 배터리. 그래서 저렇게 파밍한 다음에 이쪽 길로 나와서 기찻길을 가면 됩니다. 그래서 기차 탈출을 하시면 돼요. 자, 기차는 도착 후 오 분 후에 출발해요. 한 번 더 빵 하면 이제 일 분 뒤에 출발해요. 그래서 빨리 들어가서 스태미너 좀 채우고, 그 다음 여기 파밍 좀 하시면 돼요. 여기는 두 군데 있다고 했죠? 두 개. 여기 그 뭐지? 밀리터리 튜브? 그거 나오니까 한 바퀴 돌아보세요. 아무튼 이렇게 파밍하시면 돼요. 이번엔 근데 귀중품이 하나도 안 나와가지고 그나마 브이피엑스 하나 나와가지고 그 테트리스랑 그렇게 막 엄청 달달하진 않았는데 평상시에 이렇게 맛없진 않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바이바이. 하요하요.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